예, 브롤 들어왔습니다. 페니 챌린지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, 아, 진짜 재미없겠다. 일단은 요거 이딴 거 한 게 안 돼. 안 해요. 이게 왜 페니 챌린지지? 페니 챌린지라다가 페니고겠다. 죄송해요. 일단은 오늘 이분 누구야? 어? 브잼 팁 구독자세요? 혹시 구독자세요? 와, 진짜 이거 진짜 와, 영광이다. 구독자면 그냥 들어온 것만으로 감사하죠. 되었었다면 이거 재미없을 것 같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넘어갈 수 있는 브롤러로. 에, 아, 디오구나. 일단 옆에 좀 티밍을 하자. 티밍. 욕다공 욕다공 욕다공이나 하자. 양쪽으로 그냥. 아. 여기 뚫어버리기. 이게 브롤레 재미지. 어리바리. 뭐야 얘. 안 맞아? 맞아. 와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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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용캐도 살아네 또. 아, 근데 다이나는 좀 무리가 있다. 제발 올 때까지만 버텨줘. 와, 그렇지. 점프 뛰려 했는데. 아, 진짜. 괜찮아. 뭐, 첫 번 연습하기 때문에. 뭘로 갈까요? 센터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던데.
일단 확인을 하기 위해선 센터로 가야 되는데 모티스가 센터로 간다는 게 망했다. 여기서 버텨야 돼 이제는. 아, 무리가 있다. 근데 잘해줬어. 어떤 brawler가 재밌지? 일단은 다이노를 한번 더 가보자. 일단은 다시 왔는데 위치 좋고, 그래서 2단 점프 연습해야지. 아, 너무 늦었다 이번에. 이게 참 애매해. 이게 절묘의 순간이야. 아, 이게 10개짜리한테 덤벼주고. 저거 뭐네 아주 그냥. 나도 가야지. 빠잉. 와봐, 너 일로 와봐. 딱 걸렸어. 내가 거기 숨었으면 모를 줄 알아? 너 일로 와. 일로 와. 얘 어디 선모한테 까불고 있어. 그렇지. 점프해서 피하고. 잠깐만. 야, 내가 좀 똑똑해서 가지는 거지. 일로 와. 저 안 돼? 응. 점프 뛰어주고. 망할. 아니, 뭐 15개짜리가 2개 스킵 가는데 못 이겨? 혼내줘. 우리 팀 혼내줘. 잘 피한다. 딱 걸렸어. 일로 와. 일로 와. 스키크 지금 갇혔어, 지금. 잘 죽어라. 뭐야, 얜 또. 오케이. 솔로 못 떴냐? 줌아웃? 또 한번 해봐야지. 모티스. 이렇게 가봅시다.
할배. 아이고, 할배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어쩐 일이신데. <laughs> 왜 우셨어요, 할아버지? 아, 저거. 똥냄새만 이쪽으로. 응, 안 갈 건데? 응, 갈 건데? 잘라주고. 응, 잘라주고. 응, 안 갈 건데? 응, 안 갈 건데? 튀어, 튀어, 튀어. 모티스가 그래도 좀 빠르기 때문에. 오씨. 오늘 또 이렇게 브롤을 해봤는데, 아, 진짜 엉망진창이다, 진짜. 오늘 또 이렇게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뿌빠!